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꽃샘 추위도 서서히 물러나고 코로나십구도 끝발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겨낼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힘내시고 건투하십시오. 코로나십구 대치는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모범을 보이고 있어 더 유명해지고 외국인들도 부러워하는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등살에 부동산 시장은 잠시 잠잠해졌죠. 그동안 끝없이 오름세를 유지했던 주택시장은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서울은 집값이 일억, 이억씩 떨어지고 수도권의 오름세도 일단 멈췄습니다. 투자는 이럴 때가 기회라니까요. 국민들의 부동산 자산 구조에 있어서 보조 역할을 하는 토지 투자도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원활하지는 않지만 그런대로 꾸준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작년 일 년 동안 강원도에 집을 사는 사람들을 알아보았더니 대부분 서울과 수도권 사람들이었답니다. 왜 서울과 수도권 사람들이 강원도에 집을 샀을까요? 첫째는 땅이나 집에 투자하기 위함이요. 둘째는 세컨 하우스를 갖기 위함입니다. 두 가지 모두 재테크 목적이지요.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투자 가치가 좋은 평택항을 염두에 두고 계시죠. 평택항 화양경제신도시, 서해안복선전철 안중역, 미군부대 삼성전자 등 모든 개발 호재가 평택항에 몰려있기 때문일 겁니다. 부동산 투자는 어려울 때가 기회이기도 합니다. 어려울 때는 좋은 매물이 값도 쌉니다. 작년 일 년 동안 강원도에 집을 사는 사람들을 알아보았더니 대부분 서울과 수도권 사람들이었답니다. 왜 서울과 수도권 사람들이 강원도에 집을 샀을까요? 첫째는 땅이나 집에 투자하기 위함이요. 둘째는 세컨 하우스를 갖기 위함입니다. 두 가지 모두 재테크 목적이지요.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투자 가치가 좋은 평택항을 염두에 두고 계시죠. 평택항 화양경제신도시, 서해안복선전철 안중역, 미군부대 삼성전자 등 모든 개발 호재가 평택항에 몰려있기 때문일 겁니다. 부동산 투자는 어려울 때가 기회이기도 합니다. 어려울 때는 좋은 매물이 값도 쌉니다. 지금은 영 퍼센트대의 금리입니다. 어려울 때 작은 돈으로 투자해서 오 년이나 십 년을 기다려 부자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부자 되십시오.
오늘도 아주 좋은 매물 하나 있어 추천드릴게요. 평택시 오성면 죽리에 있는 매물로서 안중역과 미군 부대의 호재가 있으며 화양경제신도시와 가까운 땅입니다. 지금 당장 집을 지을 수 있도록 건축 허가까지 얻어놓은 땅입니다. 정사각형 모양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백육십사 평이기에 일 층으로 지으면 육십오 평을 지을 수 있고 이 층으로 지으면 백삼십 평까지 지을 수 있습니다. 이런 땅은 지금 집을 지어도 좋고 투자로 사놔도 좋습니다. 인근 시세의 평당가는 백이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거래되고 있으나 매도인이 윤 교수님과 친분이 있어서 특별히 평당가를 백만 원까지 내려놓은 땅입니다. 백육십사 평에 평당가 백만 원으로 계산하면 일억 육천사백만 원이 되겠네요. 이 가격에 산다면 그냥 주워가는 가격이나 다름없습니다.
평택시 오성면 죽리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축 허가까지 받아놓은 땅 백육십사 평, 총 매매 금액은 일억 육천사백만 원, 육 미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대출은 약 팔천만 원 나오니까 팔천만 원 남짓 있으시면 투자할 수 있는 땅입니다. 생각 있으신 분은 바로 연락주세요. 지적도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일 세기 부동산 힐링캠프 유화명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